이것 또한, 이거 버티는 것 또한 하나의 과정일 뿐이에요. 물론 우리 마음고생 많았잖아요. 하지만 이 기간을 우리가 잘 버텨야지 정말 마지막 다 왔습니다. 여길 잘 버텨야지 많이 우리가 정말 크게 크게 먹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9월 24일 화요일 셀트리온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자, 미국 시장의 분위기가 이제부터는 좀 크게 바뀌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어제였죠. 자, 미국 시장에서 이 노보노디스크한테 약값 내려라. 약값을 그냥 아예 대놓고서 내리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노보노디스크 주가가 좀 조정을 받았죠. 자, 그만큼 이제는 약가 인하에 대한 이런 이슈가 강하게 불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이 바이오시밀러에 대한 이 시장의 분위기가 굉장히 우호적으로 바뀌고 있다. 여기에 최대 수혜주 단언컨대 셀트리온이라고 말씀드릴 수밖에 없을 것 같고요. 그러다 보니까 오늘 개인들의 물량이 엄청나게 많이 출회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이거를 전부 다 외인들과 기관이 끌어올렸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개인은 매도, 외인과 기관들은 적극적인 매수를 현재 보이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런 자리에서 그러면 우리 개인들이 물량을 넘기면 되냐 안 되냐? 절대 안 되죠. 이제 시작인데 지금까지 우리가 물량 잘 가지고 있었잖아요. 그러면 앞으로 본격적으로 강하게 상승이 나올 텐데 이런 자리에서 우리가 매도를 하면 된다 안 된다? 절대 안 된다. 이제부터가 본격적인 시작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실시간으로 내가 목표가라든지 혹은 신규 진입 매매 타점을 내가 문자로 한번 받아보고 싶다. 강프로한테 제대로 한번 받아보고 싶다 라고 하시면은 아래 번호 010-6876-9767 여기로 강프로라고 한번 써주시고 셀트라고 한번 더 써서 문자 남겨주시면은요, 제가 만약에 신규 진입 타점이 나오면은 신규 진입이라든지 아니면은 추가 매수 타점, 그리고 우리 목표가까지도 1차, 2차 목표가도 전부 다 나눠가지고 요즘에 무료 문자 잘 돼 있죠. 문자로 제가 여러분들 보시기 편하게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 전부 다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뭐 금전적인 걸 뭐 요구한다라든지 뭐 돈을 얼마 내야 된다 뭐 이런 거 일절 없어요. 그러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문자 남겨주셔도 된다. 자, 다만 강프로가 원하는 거는 채널 키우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노력하고 있기 때문에 구독자 아니시면은 구독 버튼 그리고 이 좋아요 따봉 표시 있죠. 따봉 표시 지금 바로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너무너무 감사드리겠다는 말씀 드리겠고요. 자, 미국 시장의 분위기가 지금 어떻게 바뀌고 있느냐? 바이오시밀러 같은 경우에도 2006년에 이제 처음 출시가 됐죠. 그리고 나서 유럽에서는 이제 18년 동안 무려 106개의 시밀러 제품이 승인이 되었다. 반면에 미국에서는 57개밖에 되질 않았다라는 거예요. 유럽의 경우에는 이 미국 시장과 비교해가지고 좀 상대적으로 일찍 이 바이오시밀러 시장이 본격적으로 받아들이기 시작을 했는데, 이게 북유럽 국가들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 조달 시장이 굉장히 커지게 되면서 바이오시밀러 제품들의 이 시장 침투가 7, 80%를 좀 기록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셀트리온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유럽에서 엄청나게 시장 점유율을 높여가면서 잘 가고 있다라는 거. 하지만 미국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바이오시밀러 제품의 이 시장 침투율 유럽 대비해가지고 좀 현저하게 낮았는데 그 이유가 두 가지였었는데, 첫 번째로는 대체 처방 가능성에 대한 이 인정하느냐, 요게 좀 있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의약품 구매자에 대한 이 시밀러 제품의 이 인센티브 부여. 그러니까 이게 시장이 서로가 다르잖아요. 유럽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 국가 정부가 좀 중심이 돼가지고 하는 반면에, 미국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기업 중심의 이런 보험 생태계가 이제 짜여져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러한 부분들이 바이오시밀러가 침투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좀 제한되는 요소가 굉장히 많았다. 미국 시장은 단언컨대 세계 최대 시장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이런 부분에서는 안 좋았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바이든 정부가 이제 2021년 7월에 행정명령을 냈죠. 자, 그래서 IRA 관련돼 가지고도 이제 바이오시밀러에 대한 부분, 약가에 대한 부분, 이런 부분들을 적극적으로 개편을 시작을 했고, 이제 이게 내년 1월부터 시작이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3분기 또 한 번 사상 최대 매출이 가능해진 이런 이유가 굉장히 커지고 있다라는 거죠. 기본적으로 셀트리온 이 3분기의 실적, 2분기에도 사상 최대 분기 매출을 달성을 했는데 2분기보다도 3분기 매출이 훨씬 더 커질 가능성이 큽니다. 여기다가 이제 영업이익에 대한 이 영업이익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굉장히 크게 개선될 확률이 높은데요. 왜 그러냐면은 셀트리온 헬스케어와의 이 합병, 요게 이제 어느 정도 서서히 이제 해소가 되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실적 개선 여기에 있어가지고 본격적으로 이제는 매출이 상승하는, 자, 이런 시기가 도래가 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번에 나온 컨센서스를 보더라도 매출이 무려 9,331억, 영업이익이 2,256억이에요. 엄청나게 2분기 대비해서 성장이 두드러지죠. 전년 동기 대비해서 했을 때도 무려 40% 가까이가 급상승하는, 자, 이런 규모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 지속적으로 이제는 늘어납니다. 지속적으로 매출도 미친 듯이 이제부터는 늘어나게 되고요. 영업이익조차도 미친 듯이 늘어나게 된다. 왜 그러냐? 이거는 그 직판망, 기존의 셀트리온이 정말 공들여가지고 유럽이라든지 미국에 깔았던 이 직판망에 대한 이 효과가 본격적으로 나온다라는 거. 특히나 이제 미국 시장에서 본격적으로 짐펜트라 매출들이 하나 둘 이렇게 잡히게 되면은 이 부분들이 그대로 실적에 반영이 되고, 짐펜트라 같은 경우에는 마진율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매출이라든지 영업이익이 진짜 폭발적으로, 폭발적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고, 짐펜트라는 단언컨대 블록버스터 제품이 무조건적으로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미국 시장 보험 coverage도 무려 75%까지 현재 커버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리고 무엇보다도 굉장히 고무적인 거는 미국에서도 이 IV 제형이 폭발적으로 증가를 했다라는 거예요. 자, 이 화이자를 통해 가지고 판매를 하고 있죠. 자, 이게 폭발적으로 증가를 했다라는 거는 결국에는 SC 제형의 잠재 고객들이라는 거예요. 뭐 처음부터 SC 제형을 맞을 수가 없기 때문에 IV 제형을 한두 번 정도 자 맞고 나서 그 다음에 SC 제형으로 바꿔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시기가 이제 본격적으로 하나 둘씩 열리기 시작하면서 본격적으로 매출 상승이 일어날 수밖에 없다. 그 가늠자가 되는 게 바로 이번 3분기 매출이 될 것이다. 그리고 안정적으로 우리가 보자면은 최소 2개 분기까지는 지켜봐야 되겠죠. 4분기까지 매출이 정확하게 나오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는 미친 듯이 정말 상승할 수밖에 없다. 이거는 우리나라에서 어떻게 보면은 가장 좀 공신력이 좀 있는 리포트들을 낸다라고 하는 삼성증권에서 셀트리온을 이렇게 평가한 겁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지만은 국민연금이 이 증권사에도 이제 좀 운용을 하게끔 수탁금을 많이 주잖아요. 삼성증권이 압도적으로 가장 많습니다. 10년 동안 단 한 번도 1위자를 빼앗기지 않을 만큼 삼성증권이 가장 높은데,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삼성 바이오로직스를 생각하자면은 경쟁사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셀트리온을 삼성증권에서는 굉장히 높게 보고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이런 자리에서 여러분들 물량 뺏기면 돼요, 안 돼요? 절대 안 되지. 이런 자리에서 버텨야 된다니까. 이것 또한, 이거 버티는 것 또한 하나의 과정일 뿐이에요. 물론 우리 마음고생 많았잖아요. 하지만 이 기간을 우리가 잘 버텨야지. 정말 마지막 다 왔습니다. 여길 잘 버텨야지 많이 우리가 정말 크게 크게 먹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매매 타점을 문자로라도 보내드리겠다. 절대 여기서 우리가 물량 뺏기지 말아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아래 번호 010-6876-9767 여기로 강프로 플러스 셀트라고 문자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추가 매수 타점이라든지 신규 진입 타점 그리고 목표가까지 전부 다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요즘 무료 문자 잘 돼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그냥 구독 버튼 한번, 좋아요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면은 너무너무 감사드리겠다 말씀 드리겠고요. 자, 여기에다가 이 IRA Medicare Part D, 자, 이제 개편에 따른 미국의 이 similar 시장 개화가 기대가 된다라는 부분인데, 이 부분은 우리가 기존에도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렸었지만은 기존에 이 환자 부담금이 8,000달러였어요. 8,000달러였었는데 이 상한선을 어디까지 낮춘다? 2,000달러까지 획기적으로 낮춰버린다는 거예요. 환자 부담 상한선, 이 초과분의 이 정부 부담을 기존 80에서 20으로 확 낮춰버리고 대신에 환자와 정부 비용을 낮추는 구조로 이제 설계가 된다는 거죠. 그러면은 여기에는 제조사와 보험사, PBM이 추가적으로 이 차액에 대해서는 부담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저렴한 약가 인하에 대한 이런 부분들은 당연히 불러일으킬 수밖에 없는 거고, 이러한 부분들이 서서히 효과로 나타나고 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짐펜트라만 볼 게 아니라 또 뭐 봐야 된다고요? 바로 유플라이마. 이 휴미라의 바이오시밀러 유플라이마. 유플라이마의 특징도 굉장히 많은데 이번 연말에 이제 상호 교환성 지위를 이제 획득할 예정이죠. 자, 그렇게 되면은 유플라이마도 엄청나게 가파르게 매출이 상승할 수밖에 없고, 짐펜트라와 유플라이마를 함께 판매하는 이 bundling 전략도 이제는 본격적으로 우리가 기대해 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유럽에서는 이미 출시하자마자 3년 만에 유럽에서는 이미 출시하자마자 정말 말 그대로 폭발적인 성장률을 보여주고 있죠. 자, 그게 셀트리온의 직판망 덕분인데 이미 미국에서는 이 짐펜트라와 함께 유플라이마에 대한 이런 기대감도 굉장히 커지고 있기 때문에 bundling 전략을 셀트리온이 얼마나 잘 사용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이 유플라이마, 휴미라가 가지고 있는 무려 40조 가까이 되었던 이 어마어마한 시장, 지금 산도즈가 굉장히 잘 시장 점유율을 뺏어오고 있는데 유플라이마가 고농도에다가 시트르산염을 제거를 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이 압도적으로 더 경쟁력이 있다라는 거예요. 약가도 훨씬 더 저렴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 유플라이마도 우리가 이 IRA 개편에 따른 최대 수혜 제품으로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짐펜트라만 우리가 보시면 절대 안 된다. 짐펜트라와 유플라이마 같이 봐야 된다. 유플라이마도 엄청나게 성장을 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셀트리온이 먹거리가 많다. 이런 자리에서 물론 강하게 매도하는 분들도 많이 나오겠지만 이런 자리를 오히려 기회로 보고 많이들 매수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무엇보다도 타점이 정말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실시간 매매 타점 문자로 내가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010-6876-9767 여기로 강프로 플러스 셀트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시고요. 우리가 또 하나 놓치지 말아야 될 이 대박주, 얘도 제약바이오입니다. 재료 이슈 실적 너무나 확실하고 진짜 얘도 초대박입니다. 초대박이고 훨씬 좀 가벼운 종목이기 때문에 먹을거리가 그만큼 많다. 요것도 한번 보시게 되면은, 자, 이번 대박주는 우리가 무조건 무조건 잡고 가야 되는 그런 종목일 수밖에 없는데, 강프로가 지금까지 계속 보여드리고 있죠. 단 한 번도 실패 없이 제가 말씀드리는 대박주들 전부 다 40에서 50% 이상씩 강하게 슈팅 나오는 거 전부 다 보셨을 겁니다. 이번은 역대급 대박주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역대급이에요. 자, 일단은 기본적으로 미국의 생물보안법 하원을 통과했습니다. 통과했기 때문에 자, 이 종목이 최대 수혜주일 수밖에 없는데요. 기본적으로 생물보안법은 이 중국의 바이오 기업들의 거래를 제한하는 이런 법안이잖아요. 그러니까 중국이랑 거래를 하지 말아라. 그러면은 이 말은 즉 다른 대안을 찾아야 되는데 이게 이 종목이라는 거예요. 반사이익의 효과를 우리가 제대로 느낄 수 있는 그런 초강력 대박주다. 그러니까 중국에서의 수요를 전부 다 이 종목이 빨아들일 수 있는, 마치 엔캠처럼 전부 다 빨아들일 수 있는 그런 강력한 호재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 자, 그러다 보니까 이 블록버스터 신약의 핵심 원료 공급사로 선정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자, 미국과 유럽의 이 다수의 이 제약사들로부터 기업 IR을 먼저 요청을 받았다라는 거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기업 IR을 우리가 할 테니까 와서 한번 들어봐라가 아니라, 야, 니네 회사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알려줘. 먼저 제안을 이렇게 많이 받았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상황에서 기존 매출액에 무려 30% 이상의 이 신규 계약이 진행이 이루어졌다. 그리고 추가 계약건도 앞으로 계속해서 이루어질 거기 때문에 말 그대로 이 매출이 정말 역대급으로 어닝 서프라이즈가 일어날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다라는 거. 여기다가 항암신약 임상 2상 현재 진행을 준비하고 있는 상황이고, 기술 이전도 현재 글로벌 빅파마랑 협의 중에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빅파마와의 이 5조 원대 시장의 이 기술 이전 이거를 현재 협의 중에 있기 때문에 이게 진행이 된다라고 하면은 정말 말 그대로 어마어마한 돈방석에 앉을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에이즈 치료제 임상 2상 결과가 하반기에 나옵니다. 하반기에 나오는데 지금 들리는 소식에 의하자면은 굉장히 긍정적이다. 굉장히 긍정적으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안전성과 유효성을 확인한 다음에 이 에이즈 전문 치료 기업들이랑 역대급, 말 그대로 진짜 역대급의 기술 이전을 현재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무조건 우리가 이 종목은 9월 달에 특히나 미국 대선에서 제약바이오가 가장 큰 수혜를 받을 것으로 우리가 모두 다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 지금 시장이 잠잠한 이런 상황에서 이런 종목들이 제대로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다. 현재 주가 대비 최소 아무리 못해도 30에서 40%는 우리가 수익을 실현할 수가 있는 이런 기업이기 때문에 무조건 무조건 잡고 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이 종목 내가 문자로 한번 제대로 한번 받아서 제대로 수익 한번 내보고 싶다 하시면은, 자, 아래 번호 010-6876-9767 여기로 대박주 딱 세 글자만 지금 바로 문자 남겨주시면은 바로바로 제가 문자 보내드릴 거고요. 아시겠지만 제가 채널 키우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이렇게 노력하고 있기 때문에 구독자가 아니시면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너무너무 감사드리겠다는 말씀 드리면서, 자, 대박주 문자 남겨주시면은 바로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셨겠지만 굉장히 좋은 종목이죠. 자, 이렇게 우리에게 기회라는 걸 줬을 때 우리가 놓치지 말고 이런 거를 좀 수익으로 알차게 좀 먹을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우리가 셀트리온이 기회를 줬을 때 내가 비중이 조금 적다라고 판단되면 이 수익금으로 강하게 좀 우리가 추가 매수를 들어가 줘야 된다라는 거죠. 그랬을 때 여러분들의 비중도 올라가면서 상승이 나왔을 때 무조건 상승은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가 이 수익을 크게 가져갈 수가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기회들을 우리가 적절하게 포트폴리오를 잘 짜가지고 대응하면은 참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실시간 매매 타점을 내가 문자로 받아보고 싶다. 신규 진입이라든지 추가 매수라든지 혹은 목표가, 대응 전략 전부 다 강프로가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문자로 받아보고 싶다 하시면은 아래 번호 010-6876-9767 여기로 강프로라고 한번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셀트라고 한번 더 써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바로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 대박주 마찬가지입니다. 대박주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함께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전부 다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어요. 금전적으로 뭘 요구하거나 이런 부분은 일절 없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마시고 문자 남겨주셔도 되시고요. 자, 다만 채널 키우기 위해서 이렇게 무료 문자까지 적극적으로 활용하면서 노력하고 있기 때문에 구독자가 아니시면 구독 버튼, 그 다음에 이 좋아요 따봉 표시 있죠. 요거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강프로 너무너무 감사드리겠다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는 내일 다시 인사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